충주맨이 김희철을 손절한 이유 상상도 못한 술자리 때문이라는데요. 김희철에게 술자리 초대를 받고 설레는 마음으로 충주에서 서울까지 달려간 충주맨. 하지만 기대했던 화려한 파티 대신 실내 포차의 찌개 하나, 멤버도 평범한 지인들 뿐이었습니다.
희철이가 그 방송 하나 같이 했었는데 나를 너무 좋아하는 거야. 막 갑자기 연락처를 달라고 하더니 다음에 술자리에 부르겠다고 하는 거야.
우와.
처음에 나는 믿을 수가 없어가지고 아니 진짜 연락이 온 거야.
같이 있었잖아.
우리 같이 있었지. 진짜 이런 스타들은 어떤 술자리일까?
궁금하다.
정말 화려한 그렇지, 그렇지.
충주에서부터 올라간 거야?
바로
연락이 몇 시에 왔는데 충주에서 올라온 거야?
그때 오후쯤에 왔는데 바로 휴가를 내고 버스를 타고 이제 간 거야. 막상 가보니까
어디 갔어? 포장마차였어?
무슨 실내 포차 같은데
여기 다른 주민분들도 다 드시고.
다 진짜 맛있는 게 있나 보다.
끝까지 기대했구나.
그래서 야 이거 무슨 안주일까? 하고 딱 나왔는데 찌개가 하나 나온 거야. 그것도 심지어 멤버가 궤도 형, 뭐 박정석 형, 그러니까 너무 실망을 해가지고 그다음부터는 연락을
맞아. 맞아. 어쩐지 그래서 답장을 안 하는 거야.
결국 큰 실망을 안고 그 뒤로 김희철의 연락을 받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 이해하시겠습니까? 손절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